안녕하세요. 삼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 교시에서는 우리가 앞에서 어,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죠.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들. 이제, 어, 다시 한번 좀 보면 왼쪽에 그 육백구십육 페이지의 섹션 백오십칠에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여러 가지 방법론들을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제 구조적인 방법, 정보공학, 객체지향, component, agile, 그다음에 뭐 제품 계열 방법. 이제 시대가 바뀌, 어, 이제 그 바뀌면서 다양한 방법들이 활용이 되고 있고, 어, 각각의 방법론들에 대해서는 이제 뭐 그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제 결정을 이제 해야 되는데, 과연 이제 어떤 시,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그 고려 사항을 생각을 해서 해야 되느냐, 뭐 그런 내용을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표준화된 방법들이 좀 있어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면서 어떤 어떤 절차와 어떤 어떤 단계로 좀 하면 좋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제 표준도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그 연구소에서 제안한 방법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내용을 좀 살펴보기로 하고, 어, 먼저 그 우리가 어, 요 여섯 가지 대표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중에 어떠한 방법을 이제 활용을 해서 우리가 수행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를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것이냐, 이제 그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개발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를 잘 관리하고, 어, 지금 비슷한 어떤 과거에 개발했던 소프트웨어를 좀 현황을 좀 살펴보고, 뭐 이러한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소프트웨어 생명 주기가 어, 우리가 어, 섹션 일, 일에 그 폭포수 모형, 나선형 모형, 그다음에 프로토타입, 이제 그 agile, 뭐 이런 그 소프트웨어가 어, 태어나서부터 어, 우리가 유지보수 단계까지의 어떤 생명, 그거의 각각의 그 생명 주기별로 <laughs> 사용하는 개발 방법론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또 어떻게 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에서부터 활용, 그 다음에 작업, 그 다음에 절차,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의 프로젝트의 관리는 어떤 그 아까 앞에서 그 말씀드렸었던 그 비용, 어, 개발 비용을 엘오씨 기반으로 하든지 아니면 다양한 모델들로 해서 그 개발 기간이 나오겠죠. 그 개발 기간하고 개발 비용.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적은 비용으로 개발하는 게 이제 그 중요한데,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를 만족시키는, 그죠? 소비자가 요거 이거 개발해 달라라고 하는 그 수요자, 그죠? 어, 이런 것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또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사용자를 만족시켜주는 그거를 이제 우리가 프로젝트 관리라고 하는데 피엠, 피엠. 어, 이제 피엠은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를 이제 지칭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에 그 해야 될, 관리해야 될 요인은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 그래서 이제 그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낼 거냐, 일정 관리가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일정 관리를 하면서 작업을 좀 이제 세부적인 작업으로 나눠서 그 순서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각각의 작업별로 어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날 건지 일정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scheduling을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일정 관리라고 그러고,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 관리의 유형이죠. 비용 관리죠. <clears throat> 그 전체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자원들의 비용, 예산 편성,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비용을 이제 주어진 범위 안에서 개발을 할 것이냐 하는 거를 또 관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맨아워 관련돼서 인력 관리, 그거를 이제 수행하기 위해서 프로젝트 팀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각각의 또 세부 팀으로 나누고, 사람을 할당을 하고, 그 여러 가지 자원을 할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층적이든 어떤 수, 어, 그 수평적이든 조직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사용되는 자원을 어떻게 통제하고 뭐 할 것이냐에 대한 거를 우리가 인력 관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위험이 이제 리스크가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위험 관리도 해야 돼요. 어떠한 위험이 있을 것이냐, 그다음에 어떻게 위험을 평가할 것이냐, 그다음에 그러한 위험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그다음에 어떻게 통제할 것이냐, 뭐 이런 내용들을 또 프로젝트 관리 측면에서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품질 관리. 소프트웨어도 품질이 있죠. 우리가 이제 <coughs> 모든 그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는 다 품질이 있듯이 어, 우리가 프로젝트 관리하면서도 품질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품질을 어떻게 그 수립하고 운영하고 관리할 것이냐, 품질 보증은 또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품질이 그 만족하는 어떤 정량적, 정성적 기준을 어떻게 통제할 것이냐 라는 거를 이제 그 다섯 가지를 반드시 그 프로젝트 관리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요 위에 구조적 정보공학, 객체지향, component, agile, 제품 계열 중에 어떻게 어, 어떠한 것들을 또 이제 각각의 생명 주기별로 어떠한 것들을 사용하느냐, 이제 그 절차가 세 가지 절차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coughs> 프로젝트 관리를 하고 위에 있는 다섯 가지 일정, 비용, 인력, 위험, 품질을 관리하는 걸 이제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재사용 현황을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개발 단계별로 작업해야 되는 내용을 수립하고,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각의 수립된 단계별로 뭐 해야 될 일이 뭐고 어떤 내용을 하고, 그다음에 어떠한 그 결과물을 만들 것이냐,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그 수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프로젝트 관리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위에 있는 어 다섯 가지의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개발했었던 소프트웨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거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죠? 이런 걸 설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그걸 반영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어, 결정을 하고, 어떠한 방법론을 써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우리가 이제 뭐 폭포수 모형이든지 나선 모형이든지 프로토타입, agile 그런 그 생명 주기별로 각각 해야 될 일을 수립을 하고, 어떻게 지원을 할 건지, 그 조직을 어떻게 할 건지, 어떤 프로세스를 할 건지, 뭐 이런 거를 또 수립을 하고, 그렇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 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구체적인 프로세스, 작업, 그다음에 개발 생명 주기를 어떤 걸로 쓸 건지, 각각에 대해서 어떠한 프로세스 모형을 또 수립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문서화 작업이 또 이루어지겠죠. 마지막에는 이제 위에서 일, 이 단계에서 했던 거를 잘 문서화를 해놔서 매뉴얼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정의해야 될 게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프로세스, 소프트웨어 개발 생명 주기, 프로젝트 관리 유형, 프로세스 각각의 이제 그 해야 될 작업별로 어떠한 그 모델을 또 사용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확인하고 결정하는 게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의 결정 절차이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프로젝트 관리 유형의 다섯 가지 유형하고 요 세 가지의 절차를 좀 이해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백육십삼, 섹션 백육십삼에 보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그 다음에 품질을 관리하고, 그 성능을 관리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과, 여기서는 이제 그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주로 표준과 관련된, 표준과 관련된 내용을 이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국제 표준이고, 그다음에 씨엠엠아이가 이제 카네기 멜론 대학의 그 소프트웨어 공학 연구소라는 데가 있어요. 이제 거기서 제시한 이제 그 방법이고, 표준 방법이고, 그다음에 스파이스라 그래서 또 요 방법이 이제 그 소프트웨어 처리 개선 및 능력 평가 기준, 요것도 이제 그 아이에스오에서 만든 건데, 어 이제 요거는 이제 일오오영사, 여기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일이영칠, 일이영칠은 뭐 그냥 어, 간단하게 그냥 문서의 번호, 어, 표준별로 이런 고유 번호를 이제 할당을 해서 이제 그 채택을 하고 있어요. 구체적인 이제 여러 전문가들, 교수님들, 뭐 기업에 계신 분들, 소프트웨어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 어떤 누가 제시된 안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채택, 뭐 가부를 결정하는, 그러면서 이제 국제 표준이 되는 뭐 이러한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다양한 국제 표준들 중에 이 세 가지 표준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죠? 이게 이제 일반 실무에서도 많이 쓰는 그 표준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때 과연 이 표준대로 하게 했냐, 어, 그다음 할 것이냐가 그 사업이 이제 성과를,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각각에 대해서 <laughs> 구체적인 단계라든지 그 절차, 어, 요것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좀 외울 건 외우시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첫 번째로 보면 그 아이에스오라는 거 International Organization for Standard, 그러니까 국제 표준을 만드는 조직이죠. <coughs> 그래서 이제 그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프로세스가 있죠. 그럼 나선형이든 폭포수든 뭐 agile이든 뭐 프로토타입이든 각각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그 필요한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운영하고 유지보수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표준을 이제 정의를 해요. 세 가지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기본 생명주기, 지원 생명주기, 그다음에 조직 생명주기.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피엠 관리 유형하고 상당히 유, 유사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저 뭐 그 어떤 자원을 획득하고 공급하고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프로세스와 관련된 거, 그다음에 지원은 이제 품질 보증과 관련된 검증, 품질 확인, 활동, 그다음에 감사. 이제 여기서 이제 품, 소프트웨어도 품질 감사를 해요. 잘 하고 있는지 어, 항목별로 문서화하고 형상관리하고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할 것인지와 관련된 프로세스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 그다음 조직의 생명주기는 이제 조직의 관리, 기반 구조, 훈련, 그다음에 개선의 프로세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조직 생명주기 프로세스예요. 그래서 그 아이에스오에서는 이 세 가지 프로세스에 대해서 그 표준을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정의를 하고 있고, 이 문서를 찾아보면 엄청나게 이제 그 다양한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소프트웨어 품질을 보증하고 검증해라. 뭐 그, 그 다음에 어, 소프트웨어를 이제 그 하기에 필요한 인력 관리, 뭐 예산 관리, 통제 관리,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일정 관리, 비용 관리, 뭐 위험 관리, 품질 관리, 뭐 인력 관리 이런 것들 어떻게 해라라는 게 아주 노, 어, 너무나 상세할 정도로 문서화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뭐 프로그래밍 코딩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방법론을 잘 이제 이해를 해서 그 활용할 줄 아는 그러한 프로그래머가 되는 게 이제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씨엠엠아이라고 하는 게 이게 카네기 멜론 대학의 소프트웨어 연구소 에스이아이라고 이제 하는데 Software Engineering 이제 Institute라 해서 그 카네기 멜론 대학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그, 그 좀 인정받는 대학인데 그 중에 소프트웨어 쪽도 상당히 최근에 이제 분야에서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이제 많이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 대학입니다. 씨엠엠아이는 Capability Maturity Model Integration이라는 말인데 소프트웨어 개발하기 위해 필요한 조직의 업무 능력, 그 다음에 조직의 성숙도를 평가하는 모델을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어떠한 기업에서 만든 소프트웨어가 이제 조직의 업무 능력이나 성숙도가 어느 정도 돼 있느냐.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 단계로 이제 그 평가를 해요. 그래서 초기, 관리, 정의, 정량적 관리, 최적화 뭐 이런 단계로 그 초기 단계에서는 작업자 능력에 따라서 어 이제 성공 여부가 결정된다는 거고, 그다음에 그 관리 단계에서는 특정한 프로젝트에서 프로세스를 정의하고 수행하는 이러한 거를 그 평가하는 프로세스가 수행이 되고, 정의 단계에서는 어떤 조직의 표준 프로세스를 잘 활용하고 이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느냐 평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량적으로 관리하는 모델도 있어요. 그렇죠? 프로젝트를 정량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는, 통제하고 있느냐. <laughs> 그래서 뭐 소프트웨어의 어떠한 그 기능적인 측면을 정량적으로 관리하고 또 품질적인 측면도 또 정량적으로 또 관리하는 어, 기준이 있어가지고 어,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씨엠엠아이 모델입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최적화 단계죠. 그렇죠? 그 프로세스의 업무 프로세스 역량 향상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프로세스를 개선을 잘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게 <clears throat> 마지막 단계에서 최적화 단계에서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씨엠엠아이의 각각의 단계의 특징이랄까 해야 될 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또는 이제 씨엠엠아이의 다섯 가지 프로세서의 단계의 순서가 맞는 것은 Initial, Managed, Defined, Quantitatively Managed, Optimizing. 이 단계를 좀 외우셔야 되겠죠. 그래서 씨엠엠아이도 이제 간혹 회사 기업별로 저 쓰는 어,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사용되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개발 표준과 관련돼 있는 SPICE 모델도 이제 많이 쓰는데 이것도 국제 표준이에요. 그렇죠? 앞에서와는 다르게 여기에서는 좀 어떤 소프트웨어를 이제 처리하는데 개선하고 능력평가 기준. 그러니까 앞에서는 우리가 생명주기별 이제 세 가지 프로세스라 그랬죠. 기본, 지원, 조직. 뭐 이거에 관련된 프로세스를 어, 표준을 어, 프로세스 표준을 이제 설정하는 거고, 요 스파이스라고 하는 건 Software Process Improvement and Capability Determination. 그래서 이제 SPICE 모델, SPICE 모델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앞에와는 다르게 어떤 소프트웨어를 처리를 개선하는, 그리고 능력을 평가하는 거를 평가하는 기준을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준대로 그 당신이 당신의 기업이 만든 소프트웨어를 평가를 좀 해봐라. 표준 방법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양한 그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품질하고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이 SPICE 모델로 평가하고, 평가를 받은 거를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좀 개선할 수 있는 거를 개선을 하고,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기준으로 많이 평가를 해요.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그 다음에 개발하는 기관을 이제 스스로 평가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맡긴, 소프트웨어 개발해 달라고 맡긴 기관을 이제 우리가 수탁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 우리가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인데 어떠한 사람이 뭐 게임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세요 하는 기관, 저걸 이제 우리가 수탁기관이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개발자고. 그래서 <clears throat> 수탁기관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만든 프로세스를 평가를 또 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용도로 <clears throat> 이제 스파이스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 스파이스는 이제 이렇게 그 표준 개발을 평가하는 어, 다섯 가지 프로세스와 그 프로세스 안에 또 마흔 개로 이제 돼 있어요. 각각의 프로세스별로 또 수행해야 되는 업무가 이제 마흔 개, 토탈 마흔 개가 되고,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어떻게 수행하는가 또 여섯 단계로 이제 아래와처럼 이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교재 칠백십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니까 요거는 반드시 좀 외우셔야 돼요. 그죠? 어, 그 내용을 이해를 하고. 그래서 그 우리 그 먼저 어, 이제 범주 다섯 가지 범주, 어, 그러니까 다섯 개 프로세스를 좀 살펴볼게요. 그래서 스파이스를 이제 그 하는 어, 기준을 이제 각각의 범주별로 좀 나눠서 보면, 고객과 소프트웨어 공급자 사이에 일어나는 일, 그 다음에 어떤 공학적인 업무, 그 다음에 지원적인 업무, 그 다음에 관리적인 업무, 그 다음에 조직적인 업무, 뭐 이렇게 다섯 가지의 범주로 나눠서 보면, 고객과 공급자 사이의 업무는 또 열 개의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우리가 어떠한 요구하는 고객들에게 전달을 해야 되죠. 또 사용자에게 또 사용을 하게끔 제공을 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소프트웨어가 정확하게 운영이 가능하고 또 이제 정상적인 사용을 위한 프로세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느냐를 이제 그 사람 수, 개발하는 사람 수, 공급 어떻게 할 것인지, 프로세스, 그 다음에 어떠한 사용, 사용자 요구를 어떻게 도출했는지, 그 다음에 요 소프트웨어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열 가지 단계로 또 이루어져 있죠. 그렇죠? 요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일오오영사 문서를 보면 이렇게 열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어떤 자세하게는 또 설명을 이제 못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공학적인 프로세스는 또 아홉 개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서는 시스템, 이제 소프트웨어가 이제 그 들어가 있는 포팅되는 시스템, 제품을 이제 구체적으로 명세화를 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유지 보수를 사용되는데 어떻게 과정을 할 것이냐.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소프트웨어 유지 보수와 관련된 그 평가를 여기서 해요. 그렇죠? 아홉 가지 단계로. 그 다음에 지원은 이제 각각의 소프트웨어 생명 주기별로 여러 가지 프로세스로 구성이 되는데 문서화를 잘하고 있냐, 형상 관리를 잘하고 있냐, 버전 관리, 품질 보증 계획은 잘 돼 있냐, 검증, 확인, 그 다음에 어떤 소프트웨어 리뷰, 감사, 품질 문제 해결 방안, 이거 이제 여덟 가지로 나눠서 또 평가를 하는 방법을 제시를 해요. 그다음에 관리는 그 관리자에서 사용되는 프로세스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프로젝트 관리, 품질 위험 관리, 또 구체적인 소프트웨어 관리에 대해서 또 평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조직과 관련된 거는 조직의 업무 목적 수립과 업무 목표 달성을 위한 프로세스, 그렇죠? 아홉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조직의 배치는 잘하고 있냐, 어떤 그 소프트웨어 개선 활동 프로세스는 잘 정의가 돼 있냐, 인력 관리, 기반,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측정, 재사용 방안, 뭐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laughs> 어떠한 그 소프트웨어에서 그 잘 이제 운영이 되고 처리를 하고 능력을 제시를 하려고 그러면 이 사십 가지의 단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줘야 돼요. 그죠? 음, 그래야지 그 수탁기관에서 그 개발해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씨엠엠아이 모델과 이제 비슷하게 스파이스에서도 요 각각의 프로세스를 이제 좀 크게 보면 여섯 가지 절차로 이루어져 있어요. 불완전, 수행, 관리, 확립, 예측, 최적화 단계로. 그래서 그 현재 이제 불완전 단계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이 안 되고 이제 알아보는 단계고, 그 각각의 프로세서가 수행되고 목적이 달성되면서 그 우리가 인력 자원, 하드웨어 자원, 소프트웨어 자원을 이용해서 산출물을 인도하는 단계 관리가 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공학의 아까 방법론들을 이용을 해서 정의된 프로세스가 이제 하나하나씩 수행이 되는 단계 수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로세스가 어떤 원하는 목적을 달성을 위해서 통제되고 또 정량적인 측정을 통해서 일관되게 수행되고 있느냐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프로세스 수행을 최적화하고 지속적으로 개선을 해서 업무 목적을 만족시키는 최적화 단계로 이렇게 여섯 가지 단계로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프로세스와 그 여섯 가지 단계는 요 그 내용을 좀 이해를 하시고 단계는 요 절차, 요 순서, 씨엠엠아이와 비슷하게 <coughs> 그 단계를 좀 이해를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문제를 좀 보면 <coughs> 우리가 스파이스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실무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사업자들이 이제 작성하는 제안서에서 이제 요 내용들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평가하는 사람들이 스파이스에 해당되는 내용이 잘 서술이 되어 있느냐를 가지고 또 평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소프트웨어 회사를 가서 제안서를 써야 되는 업무를 또 맡을 수가 있어요. 그죠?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개발자가 제안서를 작성하지는 않는데 보통 그것까지 좀 할 줄 알면 상당히 조직에서 좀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안서를 쓸 때 상당히 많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스파이스 프로세스는 다섯 가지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다 그랬죠. 고객 공급자 범주, 공학적 범주, 지원, 관리, 조직. 그렇죠? 다섯 가지 범주에 대해서 우리가 사십 개의 세부 프로세스로 또 이루어져 있어요. 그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정답이 삼 번인데 확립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저기 그, 그 보면 우리가 이제 여섯 가지 스텝에 대한 어, 거를 설명하고 있네요. 육 번 문제는 그렇죠. 칠 번 문제가 어, 우리가 이제 그 다섯 가지 프로세스에 대한 얘기고, 육 번의 단계는 불완전, 수행, 관리, 확립, 예측, 최적화 단계예요. 삼 번의 확립 단계에서는 소프트웨어 공학의 원칙에 기반해서 정의된 프로세스가 수행되는 단계인데, 여기서는 지금 그 정의된 자원의 한도 내에서 그 프로세스가 작업 산출물을 인도하는 단계는 관리 단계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삼 번이. 그래서 삼 번이 좀 잘못된 거죠. 나머지는 이제 맞아요. 불완전 단계 <coughs> 프로세서가 수행되지 않고 시작 단계를 얘기하는 거. 수행 단계에서 목적을 이루고, 최적화 단계에서 최적화 수행을 하고, 지속적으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행하는 업무들을 정의하는 단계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스파이스의 프로세스가 우리가 다섯 가지 프로세스에 대해서 각각의 범주에 대해서 이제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정답이 이 번인데 매니지먼트 프로세스에서는 보면 각각의 생명 주기별로 프로젝트 관리자에 의해서 사용되는 프로세스로 구성이 되죠. 소프트웨어 관리, 프로젝트 관리, 품질 및 위험 관리, 뭐 요거를 이제 네 개 업무로 나눠서 수행을 하는데, 요거 이제 일 번의 그 대한 설명은 조직의 업무 목적 수립과 그 다음에 조직의 업무 목표 달성을 위한 이제 프로세스는 조직과 관련된 어, 프로세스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매니지먼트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잘못된 거죠. 그래서 지원 프로세스, 서포트 프로세스에서는 생명 주기에서 다른 프로세스에 이용되는 프로세서로 구성이 되고 여덟 개로 문서화 작업, 형상, 품질 보증, 검증, 확인, 리뷰, 감사, 품질 문제 해결하는 걸 업무를 수행하고, 엔지니어링 공학적 어, 프로세서에서는 소프트웨어 제품의 명세와 구현, 유지 보수 이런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홉 개의 프로세스 이루어져 있고, 고객과 그 공급자 범주에서는 고객에게 소프트웨어를 전달하는 것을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정확하게 운영하고 사용을 위한 프로세스가 잘 구성이 되어 있는지 <clears throat> 이런 거를 이제 평가하는 걸로 이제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섯 가지 그 범주에 대한 프로세서와 그다음에 여섯 가지 그 스파이스 단계에서의 그 개념적인 특징을 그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절차와 각각의 단계와 프로세스에서 수행돼야 되는 업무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 그 소프트웨어의 어떤 그 개발 표준 아이에스오 모델과 씨엠엠아이, 그다음에 스파이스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이해를 하고 그 복습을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삼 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